M13 헤르쿨레스 대성단을 찾아보자고요. 안녕하세요. B급 감성 우주 덕후의 본격 천체관측 채널 미드나잇입니다. 밤하늘에는 다양한 천체가 숨어 있습니다. 총총 뜬 별들부터 성운, 성단, 은하 등 정말 많은 천체가 밤하늘에 떠 있는데요. 이런 천체들은 매우 어둡기까지 해 관측을 위해 찾는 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려운 천체 찾기에도 나름의 방법과 공식이 있는데요. 바로 스타호핑이라는 방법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스타호핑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었으니 이 영상을 보고 오시면 스타호핑이 무엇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이제 밤하늘에서 천체를 직접 찾는 스타호핑을 해볼까 합니다. 천체를 찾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여기는 미드나잇 천체관측 채널입니다. 그래서 저 미드나잇이 쓰는 스타호핑 방법을 소개할 건데요. 어쩌면 그 누구보다 야매같이 그 누구보다 더 이상하게 찾는 방법으로 보일 수 있지만 저 미드나잇이 수년간 필드에서 쓰고 검증한 방법이니 나름 믿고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드나잇의 스타호핑 시리즈 첫 번째 시간은 바로 여름철에 볼 수 있는 정말 웅장하고 아름다운 구상성단인 M13 헤르쿨레스 대성단이 되겠습니다. 먼저 M13 헤르쿨레스 대성단이 무엇인지 짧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M13 헤르쿨레스 대성단은 별들이 빼곡하게 모인 모습이 마치 구의 형태를 띠고 있다 해서 붙여진 천체, 구상성단을 대표하는 천체입니다. 북반구에서 볼 수 있는 구상성단 중 크기와 밝기가 일 등인 헤르쿨레스 대성단은 지구에서 약 이만 오천 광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고 지금은 없어진 아레시보 전파망원경을 통해 우리가 사는 지구와 인류에 대한 정보를 담은 메시지, 이른바 아레시보 메시지를 보낸 목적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M13에 대해 알아봤으니 이젠 밤하늘로 이동해 신명나게 헤르쿨레스 대성단을 찾아보겠습니다. 여름밤 하늘을 올려다보면 수많은 별들이 눈에 들어오는데 우리는 이 중 가장 밝은 별인 거문고 자리의 베가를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M13 헤르쿨레스 대성단을 향한 여정의 출발점이 바로 베가가 되겠는데요. 여름 밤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이므로 여러분이 어렵지 않게 베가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베가를 찾으셨다면 이제 베가 위쪽에 있는 베가와 멀지 않은 위치에 사다리꼴 모양으로 별 네 개가 배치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사다리꼴이 헤르쿨레스 자리를 이루는 주요 별들이 되겠습니다. 헤르쿨레스 자리는 우리가 보고 있는 사다리꼴만 알아도 거의 다 아는 것과 다름없는데요. M13 헤르쿨레스 대성단은 이 사다리꼴 안에 들어있어 사다리꼴만 찾으면 엠십삼을 찾은 거나 다름없으니 우리는 꼭 이 사다리꼴을 발견해야 합니다. 사다리꼴을 이루는 네 개의 별은 베가만큼 밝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름 밝은 편이라 거의 웬만한 분들은 사다리꼴을 찾을 수 있으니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사다리꼴 안에 들어있다는 M13 헤르쿨레스 대성단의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엠십삼은 사다리꼴의 가장 긴 변을 그리는 이 두 별 사이에 있는데요. 엠십삼을 효율적으로 찾기 위해 별과 별 사이에 가상의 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그었다면 선을 삼 등분 해보겠습니다. 너무 칼같이 삼 등분을 안 해도 되니 걱정 마시고요.
그러면 대략 이런 식으로 삼 등분을 할 수 있겠는데요. 바로 이 별과 이 별의 삼분의 일 지점, 이곳에 우리가 애타게 찾고 있는 M13 헤르쿨레스 대성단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엠 십삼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망원경의 파인더를 사다리꼴 쪽으로 이동하는데 우리는 사다리꼴의 이별 헤르쿨레스 에타별에 맞추겠습니다. 헤르쿨레스 에타별이 무엇인지 헷갈릴 수 있으실 텐데 사다리꼴을 이루는 네 변 중 가장 길이가 긴 가로변을 이루는 두 별 중 바로 이 별이 헤르쿨레스 대성단을 찾기 위한 기준별이 되겠습니다. 가볍게 기준별까지 찾았으니 밤하늘에 그린 가상의 선의 삼분의 일 지점으로 파인더를 이동하겠습니다. starhopping 시 너무 빠르게 망원경을 이동하면 정밀한 호핑이 어려울 수 있으니 천천히 망원경을 움직여주도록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살살 움직여 삼분의 일 지점으로 이동해가면 파인더 시야에 이게 별인가 뭔가 싶은 느낌의 희뿌연 별 혹은 공 모양의 무언가가 들어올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찾던 M13 헤르쿨레스 대성단인데요. 정확하게 엠 십삼에 조준한 뒤 eyepiece로 들여다보면 이렇게 멋진 대성단의 모습을 여러분도 관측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가 광학 파인더를 통한 star hopping이었고 red dot finder를 통해 엠 십삼을 찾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Red dot finder 역시 광학 파인더 star hopping과 동일합니다. 베가 근처에 있는 헤르쿨레스 자리를 이루는 사다리꼴을 찾아주는 것을 일 번으로 합니다. 그 다음 사다리꼴의 가장 긴 변을 찾은 뒤 가상의 선을 그려 선의 삼분의 일 지점에 red dot을 딱 조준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eyepiece를 들여다보면 헤르쿨레스 대성단이 시야 안에 들어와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M13 헤르쿨레스 대성단을 관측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대상을 바로 보는 직시로 엠 십삼의 전체적인 모습을 훑어봅니다. 빼곡한 별뭉치가 인상적인 중심부와 함께 중심부 밖으로 삐져나온 더듬이 같은 성단 외곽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수많은 별이 모여있는 부분인 성단의 중심부는 별들이 자잘자잘 분해되어 보인다라기보다 그냥 뿌연 먼지 공 느낌으로 보일 겁니다. 직시를 통해 엠 십삼을 봤다면 이제 주변시를 이용해 성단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시가 무엇인지, 주변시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지금 상단에 나오는 카드를 클릭하시면 주변시에 대한 영상으로 바로 이동이 되니 영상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주변시로 성단을 보게 되면 직시로 볼 때는 보기 힘들었던 수많은 별들을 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 주변시로 성단의 중심부를 보신다면 순간적이지만 중심부의 별들이 분해되어 보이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성단 외곽 지역의 별들은 더 많이 분해되어 보이고요. 그리고 M13 관측 시 재미있는 관측 포인트가 있습니다. 성단의 중심부 방향을 자세히 보시면 삼엽 프로펠러나 시옷 혹은 벤츠 로고와 같은 모습을 지닌 부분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성단 내부에 있는 어두운 띠를 다크 레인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직시로 성단을 전체적으로 본 뒤 중심부와 외곽 지역을 차례로 살펴봐주고 주변시를 이용해 성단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보고 거기에 더해 다크 레인까지 봐주면 아주 재미있고 알찬 관측이 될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미드나잇의 스타호핑 시리즈의 첫 시작으로 M 십삼 헤르쿨레스 대성단 starhopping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M 십삼의 경우 살짝의 눈썰미만 갖고 계시다면 초보자도 쉽게 찾을 수 있는 천체인데요. 미드나잇 채널을 구독하시는 많은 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 M 십삼을 찾고 재미있게 관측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찾는데 어려움이 있다, 뭔가 막힌다 싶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방법 말고 더 쉬운 방법을 알고 계시는 분, 나만의 스타호핑 노하우를 전수하고 싶으신 분들 역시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의 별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천체관측에 흥미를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미드나잇이었습니다.